사건이라고 하는데, 음. 이거는 이제 경우에서 중학교 이 학년 때 내용이 좀 파릇파릇, 이게 이제 한 두 살 어려진 느낌이 듭니다. 이제 와, 이제 시간 여행자인가요? 우리가 한 두, 이 년 전을 한번 생각해 보죠. 이 년 전에 여러분들 뭐 하고 있었습니까?
음, 이현주.
이 년 전에는 그때도 아무 생각 없이 학원을 다니고 있었나요? 자, 이거는 보면은 어떤 거냐면, 자, 시행이라는 게 있는데, 자, 주사위나 동전과 같이 같은 조건에서 여러 번 반복할 수 있고, 자, 여기서 표시해 주세요. 주사위나 동전과 같이 같은 조건을 여러 번 반복할 수 있는 것을, 자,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게 주사위나 동전을 던진다라는 것까지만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이거는 보통 이게 바로 실험이나 관찰이야. 보통 얘를 실험 또는 관찰이라고 표현하고요. 근데 그 관찰과 실험을 같은 조건에서 여러 번 반복, 반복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나오면, 실험을 같은 조건으로 여러 번 반복할 수 있을 때, 또한 그 결과마저도 우연히 결정이 되었을 때, 그것을 우리는 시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그 시행을 예전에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었냐면, 그 시행에 여러 가지 시행들이 있을 수 있거든. 됐니? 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동전을 던졌다 혹은 주사위를 던졌다 했는데, 주사위를 던지는 그럼 시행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앞, 여섯 개.
여섯 가지가 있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있겠죠. 맞나요?
주사위.
주사위를 많이 던졌다라고 하면. 동전을 던졌다라고 얘기를 하면 앞 아니면 뒤, 뭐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고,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내가 동전을 이번에 여러 번 반복해도 되니까 동전을 만약에 두 번 던졌다라고 얘기를 해보자. 동전을 두 번 던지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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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이렇게 총 몇 가지가 나올 수 있을까요? 네 가지가 나오겠지. 됐나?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뭐 동전을 세 번 던질 수도 있는 거고, 맞지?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 근데 그, 그 중에서 그 시행이 일어날 수 있는 결과들을 얘기를 하라고 하면 그게 표본 공간이다. 즉, 주사위 한 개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표본 공간은 몇 가지가 있다? 여섯 개가 있는 거야. 자, 이게 바로 표본 공간이 되는 거야. 됐나? 아, 이게 표본 공간이다. 그, 그 표본 공간 중에서 일만 나왔다. 얘 부분 집합을 한번 생각해봐. 얘는 이의 육 제곱 되겠죠. 그래서 육십사 가지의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어. 아무것도 안 갖고 있다. 원소를 하나만 갖고 있다. 뭐 이라는 원소만 갖고 있다. 삼이라는 원소만 갖고 있다. 사라는 원소만 갖고 있다. 오라는 원소만 갖고 있다. 육이라는 원소만 나올 수도 있고. 자, 이게 원소 하나짜리였지. 그럼 원소 두 개짜리도 만들 수 있죠. 일, 이.
맞나요? 그 다음에 뭐 있어? 일, 삼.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몇 가지 만들 수 있어? 육십사 가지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 맞아? 자, 그런데 그 표본들 중에서 그 표본에 한 개, 그러니까 여기 일 나오는 거 있지? 그거의 부분 집합들을, 그 부분 집합들을 가리켜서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사건이라고 한다. 예전에는 실험과 반복을 반복할 수 있을 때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사건의 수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잖아. 여기에서는 표본 공간이라는 개념을 갖고 오면서 그 중에 부분 집합이다라고 얘기해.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뭐도 있을 수 있냐면 일, 이라는 걸 가리켜서 사건을 얘기할 수도 있지. 어떤 사건이라 얘기할 수 있지? 이 이하의 자연수가 나오는 사건이겠지. 자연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 사건의 수, 혹은 사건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 맞아? 경우 혹은 사건. 맞나? 그러니까 그 사건이 총 몇 가지가 나올 수 있어? 육십사 가지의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 맞습니까? 됐나요? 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냥 사건과 근원 사건이 헷갈려 하는데 얘들아, 지금 내가 이 이하의 자연수가 나오는 사건, 이 경우는 원소로 뭘 갖고 있었어? 일과 이를 갖고 있었던 거 맞아? 맞니? 자, 그런데 근원 사건이라는 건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 중, 이 육십사 개 부분 집합 중 한 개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를 가리켜서 표본 근원 사건이라고 얘기를 해. 이게 뭐라고? 이게 근원 사건이라고. 됐나? 그리고 아까 전에 이 이하의 자연수가 나온다라고 얘기한 녀석. 그냥 이거는 그 표본과에서 나올 수 있는 하나의 사건이었던 거. 맞아? 근원 사건과 표본 사건이, 아, 그냥 사건이겠지? 사건과 근원 사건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 거 맞아? 그래서 근원 사건과 그냥 사건은 다를 수 있다라는 사실도 살짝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건이라는 것과 근원 사건은 같을 수 있고 혹은 다를 수도 있다. 일 수 있다. 무조건 같다, 무조건 다르다. 그건 또 아니야.
예.
예를 들면 일 이하의 자연수 나왔다 해봐. 그럼 일밖에 없으니까 하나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지. 자, 전사건이요. 반드시 일어나는 것이며 그것은 표본 공간과 같다라고 했어.
그렇지. 육 이하의 자연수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하면, 육 이하의 자연수라고 얘기하면 그거를 원소나열법으로 얘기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그거 뭐야? 표본 공간과 같아지는 거 맞니? 자, 공사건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므로 그렇다면 칠 이상의 숫자가 나왔다. 칠 이상의 자연수. 그러면 그때 만족하는 원소 있어 없어? 없어. 그때 만족하는 사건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공집합과 같다라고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어때? 우리가 지금 사건이라는 걸 얘기하면서 내가 집합에 대한 얘기로 좀 섞어서 얘기를 했었지. 그래서 이번에 하는 이 시행과, 시행과 사건이라고 해서 이 사건은 뭐로? 집합으로 한번 표현해 보고 싶다라는 거라고 볼 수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면 합사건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바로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 결국 뭐를 얘기하는 것 같다? 합집합과 같더라. 곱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난 사건으로 A 교집합 B와 같다라고 할 수 있지. 배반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 즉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 자, 여기다 살짝 써두자. 이거를 우리가 집합에서는 서로소라고 했어. A와 B가 겹치는 부분이 없으면 서로소 했는데 그거를 사건으로 얘기하면 무슨 사건? 배반 사건. 근데 별표 쳐줘. 자, 이건 배반 사건은 나중에 배우는 독립사건과 비교를 많이 하게 된다. 알겠지? 독립사건이란 녀석과 비교를 자꾸 하는데, 자, 독립사건은 A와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그거는 A가 일어날 확률과 B가 일어날 확률의 곱과 같다라고 나오게 되고, 배반 사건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사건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영이다. 왜? 공집합이기 때문에. 왜? 서로소기 때문에. 그래서 교집합의 확률이 영이다라고 나오게 되는 게 배반 사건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문제에서 연산 문제를 물어보면서 A와 B가 독립이다 또는 A와 B가 서로소라는 식으로 해서 각각이 어떤 사건인지 구해봐라 라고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지. 자, 여사건이라는 것까지 한번 가보자. 여사건은 A가 일어나지 않을 사건으로, 그렇지. A가 일어나지 않을 사건, 즉 A와 A의 여사건의 교집합은 공집합. 일어나지 않아서 A와 A의 여집합은 서로 서로소 배반 사건이라는 관계를 갖게 된다는 거지.
자, 예를 들어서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의 표본 공간은 일, 이, 삼, 사, 오, 육. 자, 표본 공간. 약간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여지죠? 이제 집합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맞아요. 바로 전체 집합과 같은 느낌이 들고 있다는 거지. 어떤 집합이 일어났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에 처음에 집합의 수, 전체 집합 같은 느낌이 들고 있더라. 자, 사의 약수의 눈이 나온 사건을 A, 삼의 B의 눈이 나온 사건을 B라고 얘기하면, 자, A의 원소는 일, 이, 사고 B는 삼과 육이라고 할 수 있으며 A와 B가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지. 맞나? 원소가 겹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지. A와 B는 무슨 사건? 배반 사건이 될 수 있다. 또한 A의 원소가 일, 이, 사기 때문에 일, 이, 사를 제외한 삼, 오, 육이 바로 A의 여사건. B 집합이 원소가 삼과 육이었기 때문에 전 표본 공간에서 삼과 육을 뺀 일, 이, 사, 오가 B의 여사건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확인했나요? 자, 간단하네요. 자, 그럼 이제 문제 가지고 볼게요. 필수예제 일 번. 사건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진 시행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습니다. 자, 얘에 대해서 원소나열법으로 그 사건의 개수를 얘기하게 되면 이, 사, 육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게 되네요. 홀수눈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한다. 아, B라는 건 그러면 일, 삼, 오라고 하면 되겠군요. 자, 됐나요? 자, 사의, 사의 눈이 나오는 약수. 그건 일, 이, 사가 되는 거 맞습니까? 자, 그런데 서로 배반이다 밑줄. 자, 배반 사건이란 건 공집합, 서로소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지. 맞나? 서로소라는 것은 교집합이 공집합인 거였지. 맞습니까? 자, A라는 사건과 B라는 것만 겹치는 원소가 없으니까 서로 되는 거 맞아요? 정답은 사건 A와 B만 배반 사건 관계고요. A와 C는 일이 겹치기 때문에 탈락. 아, 이 A와 C는 이와 사가 겹치기 때문에 탈락. B와 C는 일이 겹치기 때문에 탈락하게 됩니다. 맞습니까? 됐어요.
네.
그래서 끝이야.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보자. 필수의 이 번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에 적힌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자, 육의 약수에 적힌 카드를 뽑은 사건을 A라 할 때, 자, 육의 사건이 육의 약수는 일, 이, 삼, 육 되는 거 맞습니까? 자, 그게 사건 A야. 자, 근데 그거와 무슨 사건? 배반 사건이라고 얘기하면 A의 여집합이겠지.
자, A의 여집합은 뭐가 있죠?
사, 오, 칠, 팔.
사, 오, 칠, 팔이 나오게 되네요. 자, 그거의 사건의 뭐다? 개수다 동그라미. 자, 이걸 개수를 사건 A와 배반 사건의 개수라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바로 집합 A의 여집합에 뭐를 물어봤다? 부분 집합을 물어보고 있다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럼 부분 집합은 몇 개 만들 수 있죠? 원소가 네 개네요. 이의 몇 제곱?
이게 사승이니까 십육.
그렇죠. 정답이 십육이라고 나오면 되겠다라는 거였지. 간단하지? 자, 됐나? 자, 그럼 이제 필수예제 확률의 뜻으로 한번 가봅시다.